안녕. 오늘은 <clears throat> 출근을 하기 전에 엘리와 함께 서귀포로 데이트를 할 겁니다. 서귀포에 애견, 이제 애완동물 동반이 가능한 엄청 큰 카페가 있다고 해서 다녀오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딱 <clears throat> 차에 탔는데 어 이제 날씨가 날, 그 시기가 시기인지라 송화가루가 아주 그냥 전 제 차가 노란 색깔인 줄 알았어요. 대한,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한민국 한복 모델 대회에 참가하고 왔는데요. 이제 서류 심사가 예선이고 서류 심사가 이제 되면 본선에 올라가요. 이제 제가 다녀온 대회가 본선 대회였고요. 그 본선 대회에서 이제 된 사람은 결선에 가게 되는데 제가 결선에 가게 됐습니다. <laughs> 그날 컨디션이 좋, 좋았기도 했고 그날 메이크업도 너무 잘해주시고 한복도 너무 예뻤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번에 대회를 나갔을 때는 사실 그 이렇게 대회에 참가해서 워킹하고 포즈하고 하는데 사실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좀 떨렸었나 봐요. 그래서 내가 뭘 했지? 내가 방금 뭘 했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번 대회 때는 저번에 한번 해봤다고 그래서 조금 조금 괜찮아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보여줄 수 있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뽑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쨌든 그래서 결선에 가게 됐습니다. 예, 엘리는 옆에서 있답니다. 아니 원래 엘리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엘리야 엘리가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아기 때부터 들어가던 이동장이 있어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이동장을 클 때까지 쓸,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유기묘 보호센터에 갔을 때 큰 아이를 데리고 올 줄 알고 사실 성묘도 가능한 사이즈의 캐리 그 이동장이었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laughs> 한쪽은 이렇게 지퍼로 돼 있고 한쪽은 똑딱이로 돼 있는 형태였어요. 근데 놀랍게도 저희 엘리가 그 똑딱이를 열어서 나와버리시더라고요. <laughs> 젠장, 그것도 비싸게 주고 샀는데 <laughs> 그거, 그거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 되게 아, 오래 써야겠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머머머머머머머, 이 겹벚꽃이 너무 방금 보셨어요? 창문으로? 너무 예쁘죠? 어, 다시 돌아와서 어쨌든 그래가지고 음, 음, 그거를 오래 쓸 생각이었는데 <laughs> 네, 엘리님께서 나와주셔가지고 그래서 새로운 이동장을 또 샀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회전하세요.
어머, 오늘도 날씨가 좋구만. <gasps> 날씨가 좋구만. 한라산이 아주 잘 보이는구만. 어머. 저희 엘리가 그래서 더 좋은 이동장이 생겼답니다. <laughs> 아주 그냥 엄마 돈을 쓸어 가요, 쓸어 가. 아주. 그러면 제가 그 카페에 가서 예쁜 카페의 모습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회전하세요.
엘리랑 데이트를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에서 토크토크 타임은 여기까지. 안녕. 빠잉. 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목장? 카페? 엘리도 밖에 있는 걸 좋아해요. 여기 그 이동장 안에다가 계속 넣어놓으면 계속 꺼내달라 그래가지고, 근데 이렇게 안겨있으면 엄청 가만히 있거든요? 귀엽죠? 어. 그러니까 헉, 엄청 커요. <laughs> 잠시만요. 제가 음료가 나와가지고 잠시만요.